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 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이번 문제는 선생님 수업 왔다가 uploading 하려고 하나 촬영하는 거예요. 이번 문제는 2022년 2회 단위공정관리 47번 풀어볼 텐데요. 단위 공정관리는 이제 단위 조작하고 화공양론 두 개 합쳐놓은 거죠. 그래서 이 열전달 관련돼서 이 비등곡선 매우 중요하고 화공기사 필답에서 예전에 자주 빈출됐죠. 그리고 9급, 7급에서도 가끔씩 나오고 있고, 그래서 좀 중요한 파트라 개념적으로 그래서 화공기사에서도 이제 나왔어요. 기사에서 한번 나왔으면 이제 9, 7급에서 조금 더 어렵게 나오겠죠. 자, 봅시다. 47번 1ATM에서 물이 끓을 때 온도 구배 델티와 열전달 계수, 대류 열전달 계수 HY 관계를 표시한 아래의 그래프에서 핵비등 nucleate boiling에 해당하는 구간은, 그래서 A에서 B 구간은 뭐예요? 자연대류 구간. 그다음에 B에서 C는 핵비등, 그 다음에 C에서 D는 전이, 중간 단계 지나가는 transition boiling, transition. 그 다음에 D에서 E는 막비등, 필름. 자, 그래서 정답은 B에서 C 3번인데요. 대략적으로 일단 답부터 먼저 말씀드렸고 설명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한국기술고시학원 한 30년 된 것 같아요. 저는 대기업 기술연구소 차장 마치고 학원에 강단에 서서 7년 차죠. 그래서 패스백 PASS 숫자 100 눌러 들어오시면 되고, 유튜브 채널에서 정보 누르시면 다 링크돼 있어요. 학원, 그 다음에 카페 일타화공, 네이버 밴드 일타화공, 저랑 대화 나누고 싶으면 밴드 가입해서 개인톡, 그 다음에 화공기사, 그 다음에 화공직 9급, 7급, 5급, 화공섬유 중등 임용고시까지, 군무원 탄약직에 있는 화공연력까지 전과목 제가 다 강의하고 있습니다. 자, 되게 중요한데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 그 일본의 과학자가 실험을 하기를 이렇게 뭐 냄비라고 칩시다. 냄비 또는 뭐 탱크라고 할 수 있죠. 여기에 열선을 넣어놓고 이제 압력을, 아니, 전압을 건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 열선, 이 Y에서 기포가 생기고 기포가 떨어져 나가고 그 현상을 이 일본 과학자가 밝혀냈는데, 우리는 이제 뭐 기타 도서나 또는 뭐 맥케이브 책에도 있지만 기타 도서나 아니면 학문적으로 뭐 이렇게 접하게 될 때 쉽게 탱크 또는 냄비가 있으면 여기가 T surface죠. Surface 또는 동의어로 T wall, 벽의 온도예요. 그래서 heating을 가하면 뭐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자연 대류가 일어나요. 그래서 뭐 natural convection, 영어로는 natural convection에서 자연 대류가 일어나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Nucleate boiling, 핵 비등. 그래서 처음으로 여기에서 이제 기포가 이렇게 발생하는 거예요. 근데 기포가 발생하지만 뭐다? 이 기포가 일부분으로 여기에서 올라가는 거고, 이 TS 또는 TW, 즉 이 벽 또는 이 고체가 이 유체, 액체죠. 이거 물이면은 이 유체 열을 핵비등일 때 잘 전달하는 거예요. 기포는 일부 발생하지만. 그래서 이 이론이 왜 중요한가 하면 우리가 열교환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열교환기가 있으면 뭐 이중 뭐 열교환기도 있고 하지만 튜브로 하여튼 열교환기면 이렇게 뜨거운 유체가 뭐 흐르고 반대로 뭐 향유로 찬 유체가 흐를 때 이 벽을 통해서 우리가 열 전달이 되듯이 이론적으로 이제 정립을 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냥 열교환기의 벽이라고 생각하면 이쪽으로 얼마나 heat 또는 heat flux가 전달되는가 하는 것을 스터디한 거예요. 그래서 그다음 핵비등에서는 기포가 발생하고 그다음에 다음 단계에서는 뭐예요? Transition boiling. 그래서 기포가 이게를 wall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벽이라고 일부만 이렇게 막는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에서만 heating이 잘 되겠죠. 그래서 대류가 급격하게 일어나겠죠. 그 다음 막비등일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한 층이 아니라 이 기포가 여러 층을 메꾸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기포가 있으면 잘 전달이 안 되겠죠. 열 전달이 잘 안 돼요. 그죠? 그래서 대류나 복사에 의해서만 전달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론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접근해 보면 비등 특성 곡선에서 boiling characteristic curve인데 그냥 boiling curve라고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모양이 N자처럼 생겼다 그래서 N자 곡선인데 이거는 뭐 팁으로 아시고, 비등 곡선은 뭐예요? 고체 표면 부근, 즉 이 파트, 그죠? 고체 표면 부근에서 액체가 기체로 바뀌는 공정. 즉 비등이란 말 자체가 boiling, boiling point 그러듯이 뭐예요? 원래 끓는 점은 여기서 100도씨에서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끓는 점인 거고, 비등이라는 것은 그냥 액체가 기체화되는 거. 그죠? 액체가 그냥 기체되는 거로 boiling, 즉 비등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끓는 점은 표면에서 날아가는 거고, 그죠? 그래서 핵심은 뭐예요? 고체 표면에서 유체로, 즉 이 고체 표면, 이 wall, T wall 또는 T surface에서 이 유체로 열 전달을 하는데 뭐예요? 대류. 우리가 문제에서도 H 나왔지만 대류 열 전달 계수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왜 중요해요? Q는 빨간색 잘 나올라는가 모르겠어요. HA 델타 T에서 델타 T도 중요하지만 H 값이 클수록 Q가 크잖아요. 그죠? H가 클수록 Q가 크다. 그래서 대류에서 잘 이루어져야 이 surface에서 좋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림이 두 개가 있어요. 비등 곡선은. 그래서 위에 게 비등 곡선이고 요 시험에 나온 요거는 H하고 델타 T, 즉 H하고 델타 T. 그래서 H 대 델타 T. 그래서 엄밀하게는 위에 게 비등 곡선이고 요거는 H와 델 T에 대해서 나타낸 그래프예요. 그래서 비등 곡선만 보면 A분의 Q니까 heat flux죠. Heat flux. 그래서 flux는 뭐예요? 단위 면적당, 단위 시간당 어떤 물리량. 그러니까 이때 heat는 칼로리나 킬로칼로리나 줄이 되겠고, 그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flux의 의미는 단위 면적당, 뭐 단위 시간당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메타 제곱이 되든 센티미터 제곱이 되든 hour가 되든 어쨌든 간에 뭐다? Heat flux. 단위 시간당, 단위 면적당 칼로리나 줄, 즉 에너지가. 그리고 X축은 뭐예요? 델 T인데 T wall은 아까 여기라고 얘기했죠? 열교환기 잘 생각하시면 돼요. 열교환기 그냥 벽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 부분, 요 액체의 요 부분을 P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원래 일본 과학자가 연구해서 낸 이론이지만 요런 식으로 다 설명한다. 그래서 실제로 그 열교환기나 기타 이런 heat transfer 관련된 장비 만들 때, 특히 기계공학과 쪽, 우리는 장비를 그렇게 많이 만들지는 않잖아요. 플랜트를 돌리는 거를 많이 하지. 또는 화학 반응. 그래서 기계공학에서는 아주 중요하죠, 이 의미가. 그래서 보시면 del T분의 heat flux인데 어떻게 되냐면 A에서 B로 가는 구간이 자연대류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대로 똑같이 했어요. 이 부분도 똑같이 자연대류예요. 그 다음 B에서 C로 갈 때 요거 핵비등, 핵비등, 그죠? 이렇게 따라 내려오면, 그래서 B에서 C까지가 핵비등, C에서 D, 이렇게 두 개 그림 외우시면 딱 좋아요. 그래서 이거 전이비등, 그 다음 D부터 E까지, 그죠? 계속 올라가요. 그래서 D부터 E까지가 필름, 즉 막비등. 그래서 선생님 귀찮아서 영어로 미리 써놨는데 Natural Convection, 자연대류, Nucleate Boiling, 핵비등, Transition Boiling, 전이비등, 그 다음에 막비등, film boiling, 요렇게 네 가지 이해하시면 되고, 뭐 여기서 선생님이 보면은 뭐 아까 내가 했지만 자연대류는 뭐예요? 처음에 heating 가하면 이렇게 밀도 차이에서 이렇게 열이 전달되는 거고, 핵비등은 시험에 사지선다로 만약에 9, 7급이다 우리 기사에서 나오면 핵비등은 최초로 뭐다? 기포 발생. 사실은 자연대류 쪽에서도 좀 발생할 수 있는데 그래도 강력한 키워드 핵비등 기포 발생. 기포 발생하지만 뭐다? 가장 잘 열이 전달되기 때문에 뭐예요? 슬로프가 엄청 크죠? 그래서 우리가 Q는 HA del T니까 del T 이쪽으로 갈수록 이제 del T가 다 커지는 거예요. 근데 H가 엄청 커지더라. 그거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전이비등의 특징은 뭐예요? 고체 표면에서 급격하게 증기가 발생해요. 뭐 딴 거 없어요. 그냥 전이비등은 그냥 급격히 기포 발생 뭐라고요? 급격히 기포 발생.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급격히 발생해서 요렇게 막 띄엄띄엄 막 급격히 발생해서 그래도 요 정도는 전달이 되겠죠. 대류의 형태로 heat가. 근데 웃긴 건 이 커브가 C에서 쭉 떨어져요. D까지. 그래서 또 우리 화공기사 필답에서 잘 나오는 게 C가 그래서 뭐예요? 최대 열속, maximum heat flux. 그죠? 요 C가 maximum 최대 열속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요 지점이 가장 좋아요. 엔지니어적으로. 그죠? 요 지점이 가장 좋죠. 왜냐하면 아우, 선생님 이쪽으로 갈수록 더 높이 올라가고 더 좋지 않습니까? 하는데 del T가 무지 크다는 거는 물이야 100도씨에서 끓어서 늘 기화되는 거니까 이 TS 또는 TW를 엄청 올려주는 거니까 business cost, 뭐 business case라고도 하는데 경제성이 안 나오죠. economic적으로. 그래서 이쪽은 별로 생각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하고 그래서 maximum heat flux에서 운전하기 제일 좋은데 뭐 아무래도 tolerance, 공차 또는 여유가 있어야 되니까 요 밑부분에서 설계를 하겠죠. 어쨌든 학문적으로는 여기가 maximum heat flux고 요 부분 또 화공기사 2차 필답에서도 시험에 잘 나는데 이 D 부분 이거는 사람 이름을 따서 Leidenfrost point 이렇게 요 maximum heat flux, 즉 최대 열속 또는 최대 heat flux 이렇게 말하면 되고 Leidenfrost point는 뭐예요? 당연히 그거의 반대죠. 최저 열속이에요. 그래서 이쪽에서는 뭐예요? 열전달이 뚝 떨어지는 거죠. 이 경우는 뭐가 있냐면 이 라이덴프로스트 학자 이름인데 여러분들 그 집에서 달걀 후라이나 뭐 팬을 써보셔서 아시겠지만 팬이 뜨거울 때 물 같은 거 처음에 이렇게 쓱 조금 소량 부으면 기화가 바로 되는 게 아니라 뭐예요? 물방울로 왔다 갔다 하죠. 그죠? 물방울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거예요. 그거에 해당되는 게 Leidenfrost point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뭐 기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팬에 물방울이 막 움직이는 거, 동그랗게 액적으로 막 움직이는 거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비등 곡선을 그대로 밑으로 가지고 와서 H 대 del T로 했을 때 A에서 B 자연대로 B에서 C 핵비등, C에서 D 전이비등, 그 다음에 D에서 E 막비등. 그래서 요 비등 곡선은 N자형이고 요 H 대 델타 T의 관계는 뭐예요? 요렇게 와서 요런 형태. 거의 크게 봐서 이것도 N자 형태지만 아무래도 틀리죠. 커브 특성이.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그림들, 특징들 이해하시고, 그래서 막비등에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는 전체가 이 기포 덩어리로 막혀져 있어서 뭐예요? 열이 전달이 안 돼, 대류로. 그래서 막비등에서는 뭐예요? 그러니까 다이렉트로 히팅 받아서 이 벽에서 흐르는 유체, 즉 물에 바로 전달이 좀 까다로워요. 그래서 여기서는 막을 통해, 즉 이런 막을 통해 대류와 복사로 열전달된다. 그래서 시험에 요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복사는 뭐예요? 복사열이 그냥 기포층들을 뚫고 가는 거죠. 복사. 그리고 이 막들을 통해서 소위 말해서 막들이 그냥 하나의 고체 덩어리로 봐서 그냥 전도된 다음에 거기서 또 히트, 열이 전달돼서 대류. 그래서 막비등에서는 대류와 복사다. 요것도 사지선다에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자연대류, 핵비등에서는 기포 발생, 그 다음에 전이비등에서는 기포가 급격하게 발생을 하는데 국부적으로 발생하는 거, 그 다음에 막비등은 대류와 복사로만 된다. 요게 이제 시험에 나오고, maximum heat flux, 그 다음에 Leidenfrost point, 최저열속, 이건 최대열속, 최저열속. 요거고, 요거를 H와 델타 T로 나타내는 게 이거, 이게 이겁니다. 그래서 핵비등인 거 B에서 C. 그래서 그림을 잘 익혀두세요. 요거 이제 7급하고 9급에서 9급인가 7급에서 한번 터치됐죠? 나올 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47번 문제 정답 B에서 C 한번 풀어봤고요. 화공직 9급 화학공학 일반 공업화학 단과로도 있고 종합으로도 있어요. 인강. 그리고 7급 종합으로도 있고 단과로도 있고요. 당연히 화공기사도 단과 종합 있죠. 그래서 9, 7급 오랫동안 좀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노량진에서 제가 월수금 1시 반부터 6시 늘 수업을 하니까 상담하시고 제가 인강도 잔뜩 드리고 많은 혜택을 드리니까 하여튼 1, 2년 안에 합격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네이버 밴드 일타 화공에서 밴드톡 주시면 제가 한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boiling characteristic curve 매우 중요하다. 학문적으로. 왜? 열교환기나 이런 장치 설계할 때 maximum heat flux가 중요하기 때문에. 알겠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